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윤석열 대통령이 실제로 심각한 변호인 구인난을 겪는 등 사면 초과 상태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국회 탄핵소추위원인 천하람 개혁신당 의원은 에스비에스 라디오 인터뷰에서 법조 쪽 동향을 들어보니 피소추인 측이 변호인단 섭외가 너무 안 된다고 한다고 전했습니다. 각종 자료를 보고 법적 대응을 하려면 실무를 맡아줄 젊은 변호사들이 필요한데 아무도 맡지 않으려 한다는 겁니다.
후배들 위주로 지금 섭외를 하고 있다는데 예. 후배들이 전부 손사래 친다는 거예요. 역사의 죄인이 되고 싶지 않다. 그리고 이제 보통 그렇게 이런 사건 맡게 되면 해당 자기가 소속된 법무법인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천 의원은 그러면서 변호사들 입장에선 직장을 그만두고 윤 대통령 변호를 맡아야 하는데 그러기엔 이길 것 같지도 않고 의미나 명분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동참할 이유가 없다고 해석했습니다. 실제로 변호인단 관련 공보를 맡은 석동현 변호사도 일부 언론에 변호인단에 합류하려면 일생을 걸어야 하고 기존 의뢰인들도 다 안 좋아.